걸어가세 걸어가세 쉼없이 걸어가세. 가다가 힘들면 쉬어나 가더라도 걸어가세 걸어가세 쉼없이 걸어가세. 지금부터 공인중개사 민법 ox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습해야 할 내용은 복대리입니다. 첫 번째, 복대리인은 대리인의 복임행위에 의해 지정되므로 대리인의 대리인이 되어진다. 정답은 X입니다. 본인의 대리인이 되어지는 것이죠. 대리인의 복임행위에 의해 복대리인이 지정되지만 그 대리행위는 본인을 위한 대리가 되어지고 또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행위가 되어진답니다. 그러므로 그 효과도 본인에게 미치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 복임행위는 본인의 이름으로 행한다. 정답은 X입니다. 복대리인을 지정하는 행위는 대리인의 이름으로 행한답니다. 복대리인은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행위를 하고 또 본인을 위해서 대리행위를 한다는 점에서 대리인의 대리권과 같다고 보면 됩니다. 세 번째, 복대리인은 대리인의 이름으로 대리행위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복대리인도 대리인과 마찬가지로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행위를 하고 본인을 위해 대리행위를 한답니다. 네 번째, 법정 대리인이 선임한 복대리인도 임의 대리인이다. 정답은 O입니다. 임의 대리인이 선임하였거나 법정 대리인이 선임하였다 하더라도 복대리인은 항상 임의 대리인이 되어집니다. 다섯 번째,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되었다고 하여 복대리권도 소멸하였다고 볼 수 없다. 정답은 X입니다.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되면 복대리권도 소멸됩니다. 복대리를 선임하였다 하여 대리권이 소멸되지는 않습니다. 여섯 번째, 복대리인의 대리행위에 의한 효과는 직접 본인에게 귀속된다.
정답은 O입니다. 복대리인의 법률행위는 본인의 법률행위로 보고 그 효과도 본인에게 귀속되어집니다. 일곱 번째, 임의대리인은 원칙적으로 복임권이 없다. 정답은 O입니다. 임의대리인은 원칙적으로 복임권이 없답니다. 그러나 본인의 승낙 또는 부득이한 사정이 있는 경우 복대리인 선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법정대리인은 원칙적으로 복임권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 복대리인을 임의대리인이 지명하였을 때 복대리인의 책임에 대하여 대리인은 통지 또는 해임을 게을리한 경우 그 책임을 진다. 정답은 X입니다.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지명하였을 경우 선임, 감독을 게을리한 책임을 집니다. 통지 또는 해임이 아닙니다. 선임, 감독입니다. 본인이 복대리인을 지명하였을 경우 대리인은 그 부적임 또는 불성실함을 알고 통지 또는 해임을 게을리한 경우 책임을 집니다. 대리인이 지명하였을 때는 선임감독, 본인이 지명하였을 때는 통지 또는 해임을 게을리한 경우만 책임을 집니다. 그리고 법정 대리인은 복대리인 지명에 대해 무과실 책임을 지며 어떠한 경우도 책임을 진다는 것이죠. 부득이하게 지명한 경우 선임 또는 감독에 대한 책임을 집니다. 아홉 번째, 임의 대리인을 지명한 본인이 복대리인을 지명하였을 경우 대리인은 통지 또는 해임을 게을리한 경우 책임을 진다. 정답은 O입니다. 임의 대리인이 지명하였을 경우는 선임, 감독의 책임을 집니다. 즉, 선임 감독을 게을리하여 본인에게 손해를 끼쳤을 경우 대리인이 과실이 있으면 본인에게 배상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본인이 복대리인을 지명하였을 경우에는 통지 또는 해임을 게을리한 경우 책임을 집니다.
열 번째, 복대리란 대리인이 그 권한 내의 행위를 하기 위해 본인의 이름으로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이다. 정답은 X입니다. 복대리인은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입니다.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는 권한을 복임권이라 하고 복대리 선임 행위를 복임행위라 합니다. 열한 번째, 복대리인은 대리인의 대리를 일컫는 것이다. 정답은 X입니다. 복대리인은 대리인의 대리인이 아니라 본인의 대리인입니다. 그리고 복대리인은 단순한 사자나 보조자가 아니라 본인을 위해 대리 행위를 하는 자를 일컫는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 행위를 하는 것이죠. 열두 번째, 대리인의 복대리인 선임 행위는 대리행위에 해당된다. 정답은 X입니다. 대리인의 선임 행위는 대리인의 이름으로 선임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이름으로 선임하지 않으면 대리행위가 아니랍니다. 그러므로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한 행위는 대리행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열세 번째, 대리의 목적인 법률행위의 성질상 대리인 자신에 의한 처리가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본인이 복대리 금지의 의사를 명시하지 않는 한 복대리인의 선임에 관한 묵시적인 승낙이 있는 것으로 본다. 정답은 O입니다. 대리인 자신에 의한 처리가 필요하지 않았다는 말은 복대리인을 지명하였다는 뜻입니다. 그 상태에서 본인이 알고도 가만히 있었다면, 즉 의사를 명시하지 않았다면 복대리인의 선임에 관한 묵시적으로 승낙이 있었다고 봐야겠습니다.
열네 번째, 법정 대리인이 부득이한 사유로 복대리인을 선임한 경우 복대리인이 손해를 입힌 경우에 법정 대리인은 본인에 대해 법정 무과실 책임을 진다. 정답은 X입니다. 법정 대리인은 원칙적으로 언제든지 복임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법정 대리인은 복대리인의 선임으로 모든 책임을 집니다. 즉 무과실 책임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부득이한 사유로 복대리인을 선임한 경우에는 임의대리인처럼 선임 감독의 과실 책임만 지게 되어집니다. 부득이한 사유가 없을 때는 법정 무과실 책임을 지게 되는 것이지요. 열다섯 번째, 법정 대리인은 복대리인의 선임으로 인한 무과실 책임을 진다. 정답은 O입니다. 그러나 부득이한 사유로 복대리인을 선임한 경우에는 임의대리인처럼 선임 감독의 과실 책임만 지게 되는 것이지요. 열여섯 번째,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하면 복대리인의 대리권도 소멸한다. 정답은 O입니다. 복대리인의 대리권은 대리인의 대리권의 범위를 넘을 수 없습니다. 복대리인은 대리인에 의해 선임된 자로 대리인의 감독을 받아야 하고 대리인의 대리권의 존속에 의존합니다. 그러므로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하면 복대리인의 대리권도 소멸하게 되는 것이지요. 열일곱 번째, 복대리인은 대리인의 대리인이므로 그 권한 내에서 직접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행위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행위를 하는 것은 맞습니다. 복대리인은 본인의 대리인입니다. 또한 그 권한 내에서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행위를 하는 것은 맞습니다. 제삼자에 대한 관계에 있어서도 대리인과 동일한 권리와 의무를 가집니다. 열여덟 번째, 법정 대리인의 복대리인 역시 법정 대리인이다.
정답은 X입니다. 복대리인은 언제나 임의 대리인입니다. 열아홉 번째, 복대리인은 임의 대리인이므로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에는 복대리인의 복임권도 인정된다. 정답은 O입니다. 복대리인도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에는 복임권이 인정된답니다. 즉, 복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부득이한 사유가 없거나 본인의 승낙이 없다면 복임권을 가질 수 없습니다. 대리인의 복임행위와 같은 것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스무 번째, 복대리인이 성년 후견인이 되면 복대리인의 대리권도 소멸한다. 정답은 O입니다. 본인의 사망, 대리인의 사망, 성년 후견의 개시, 파산이 되면 대리권은 소멸하는데 복대리인도 그 적용이 대리인과 같습니다. 또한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하면 복대리인의 대리권도 소멸하게 되어집니다. 스물한 번째, 법정 대리인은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때가 아니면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없다. 정답은 X입니다. 법정 대리인은 언제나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임의대리인은 부득이한 사유가 있거나 본인의 승낙이 없으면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없는 것이겠죠. 스물두 번째, 복대리인은 본인의 이름으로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이다. 정답은 X입니다. 계속 나오는데요. 복대리인은 본인의 이름으로 선임된 것이 아니라 대리인의 이름으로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입니다. 스물세 번째, 대리인이 파산하더라도 복대리인이 파산하지 않으면 복대리권은 소멸하지 않는다.
정답은 X입니다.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하면 복대리권도 소멸한답니다. 스물네 번째, 복대리인은 그 권한 내에서 대리인을 대리한다. 정답은 X입니다. 복대리인은 그 권한 내에서 본인의 이름으로 본인을 대리하게 되는 것이지요. 스물다섯 번째, 갑의 임의대리인 을이 갑의 승낙을 받아 병을 복대리인으로 선임하였다. 그 후 병이 한정 후견이 개시된다면 복대리인의 대리권은 소멸한다. 정답은 X입니다. 한정 후견 개시가 아니라 성년 후견 개시입니다. 본인의 사망, 대리인의 사망, 성년 후견 개시, 파산인 경우 대리권이 소멸되어진답니다. 복대리인의 대리권도 동일하답니다. 스물여섯 번째, 대리인이 그 권한 내에서 사자를 사용하였을 경우 이는 복대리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정답은 O입니다. 사자와 대리인은 다르답니다. 사자는 대리권을 가지고 있지 않지요. 단순한 심부름꾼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사자는 복대리, 대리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스물일곱 번째, 임의 대리인이 본인의 승낙을 얻어서 복대리인을 선임한 경우 본인에 대하여 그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이 없다. 정답은 X입니다. 임의 대리인이 본인의 승낙을 얻거나 부득이한 경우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습니다. 이때 대리인은 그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을 져야 한답니다. 스물여덟 번째, 법정 대리인이 부득이한 사유로 복대리인을 선임한 경우 본인에 대하여 무과실 책임을 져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법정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한 경우 무과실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러나 부득이한 사유로 복대리인을 선임한 경우는 선임 감독상의 책임만 지면 된답니다. 스물아홉 번째, 복대리인은 대리인의 대리행위에 의하여 선임되어지는 본인의 대리인이다. 정답은 X입니다. 본인의 대리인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복임행위는 대리행위가 아닙니다. 대리행위는 본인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이죠. 그런데 복임행위는 대리인의 이름으로 행하기 때문에 대리행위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서른 번째, 제한 능력자인 대리인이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대리행위를 하더라도 법정 대리인은 그 대리행위를 취소할 수 없다. 정답은 O입니다. 의사무능력자는 대리행위를 할 수 없지만 제한능력자의 대리행위는 유효합니다. 그러므로 제한능력자인 대리인의 대리행위도 유효하므로 취소할 수 없습니다. 서른한 번째, 갑은 자신의 X부동산의 매매계약 체결에 관한 대리권을 을에게 수여하였고, 을은 갑을 대리하여 병과 매매계약을 체결하였다. 이때 을이 병으로부터 대금 전부를 지급받고 을이 아직 갑에게 전달하지 않았더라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병의 대금 지급 의무는 변제로 소멸한다. 정답은 O입니다. 매매에 대한 대리행위는 대금의 수령 및 연장할 수 있는 권한을 내포하고 있답니다. 그러므로 대리인 을이 병으로부터 받은 대금 지급은 유효하게 적용되어진답니다. 꽃향기 날리면 꽃내음 맡으며 걸어가고 눈보라 몰아치면 옷깃 여미며 걸어가네. 걷다가 뒤돌아보니 먼 길 있는 내 발자국.
이렇게 걷다 보면 힘 있는 곳 다 닳겠네. 본 사이트는 민법 ox 문제를 계속적으로 추가해 나가겠습니다. 합격하는 그날까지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